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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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득을 해라.
네.
습득을 하다 보면 어, 후반기는 자기의 자리가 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또 어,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은 예쁨을 받을 수 있어.
오.
어, 차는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원래 고생한 부분이 을사년에는 조금 이제 펼쳐갈 수 있는 해다. 발전이 될 수 있는 해다.
어.
안녕하세요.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용왕방패장군입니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의 호탕한 웃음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어색합니다.
아, <laughs> 오늘은 우리가 계속해서 이 띠별로 신년 운세를 알아보고 있어요.
<laughs> 네.
오늘 띠의 주인공들은 용띠분들입니다.
네.
우리 용띠분들 신년 운세 알아보기 전에 용띠분들은 이십사 년에는 용의 해였잖아요.
네. 네. 네.
좀 어떤 해운년을 보냈을까요, 선생님?
삼재였잖아요. 그죠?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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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팠던 부분도 있을 거고요, 솔직히. 또 금전적으로 손실된 사람도 있을 거고, 또 발전된 사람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있지만 이제 진득하게 그냥 있었던 부분은 또 발전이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새로운 또 시작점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제 삼재라고 다 나쁘지는 않으니까.
그렇죠.
예? 이제 나가는 삼재지만 이제 나갈 때까지는 조심해 하기는 해야 돼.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
끝나지는 않았지만 이제 조심만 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나이별로 우리 용띠분들의 운기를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자, 이천 년이죠.
네.
굉장히 어리신 분들인데 이십육 세 되시는 경진생 분들입니다.
음. 엄청 어리네요.
네, 이분들 신년 운기 어떤가요, 선생님?
네. 어, 어, 용띠들이 조금 내성적인 부분이 솔직히 많아요.
음,
좀 소심한 부분이 많아요.
네.
근데 머리는 되게 영특해요.
음,
머리도 막 영특하고 재주도 많아요. 그렇긴 해. 어, 지금 스물여섯 하면 왜 보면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계기도 되지만 아직 못 잡은 애기들도 있을 거예요.
네.
학교 뭐 학교 다니면서 배우는 것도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조금 지식을 많이 키워라.
음,
조금 어, 지식을 많이 키우면서 이 자격증 가잖아요. 왜? 자격증을 조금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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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득을 해라.
네.
습득을 하다 보면 어, 후반기는 자기의 자리가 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또 어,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은 예쁨을 받을 수 있어.
오.
어, 예쁨을 받는 사주야.
네.
왜? 열심히 하잖아.
그쵸.
열심히 하는 사주고 또 소심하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이제 움직이는 사주고 그러고 소리 듣는 거 제일 싫어한다, 용띠들은.
네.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새로운 시작점을 열어가기 위해서 재주를 키우고 어 이제 배워라. 어? 그리고 새로의 부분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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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펼쳐나가고 날개를 달아라. 네.
또 선생님 이렇게 봐주셨고요.
네네.
이어서 천구백팔십팔 년생 이제 서른여덟 살 되시는 무, 무진생 분들입니다.
네네. 네네.
이분들은 어떤가요, 선생님?
어, 삼재에 좀 힘든 분이 많았으리라고 생각해요.
아,
네. 또 어, 고뇌가 좀 많았으리라고 생각해요.
네.
아, 이제 삼재가 끝나구나. 어우, 지긋지긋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리라고 생각해요. 근데 을사년은 새로운 시작점이 되기는 해요.
네.
하지만 이제 아직 마무리는 아니에요. 삼재의 마무리는.
음.
그렇게 어, 마무리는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좀 조심하자. 특히 또 차도 좀 조심하고. 예? 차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네.
나가는 삼재까지는 차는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원래 고생한 부분이 을사년에는 조금 이제 펼쳐갈 수 있는 해다. 발전이 될 수 있는 해다.
어.
꿈을 키워갈 수 있는 해다. 말씀드릴 수 있어요.
뭔가를 시작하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가 될 수 있겠네요.
네네네. 네네.
또 이어서 천구백칠십육 년생 이제 오십 살 되시는 우리 병진생 분들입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이분들 이십오 년 어떤가요, 선생님?
어, 아마 아, 오십 세의 병진생은 살아오는 부분에 풍파가 많았으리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신의 줄이 많아요.
네.
힘들어요.
네.
살아가는 부분에 자기가 욕심을 내는 부분만큼 못 채워준 경우가 솔직히 많아요. 그리고 또 인정도 열심히는 해요.
아. 네.
어렵지 않아요. 근데 장기 있는 사람들도 있기는 해. 잔머리 있는 사람들도 있어. 없지는 않아. 하지만 어, 열심히는 해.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이야.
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는 하는데 원래 지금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죠?
맞아요.
나가는 삼재인데 제가 어, 이런 말은 해야 될 것 같아. 어? 삼재를 안 풀었던 분이 계신다면 나가기 전에 한 번은 풀자.
아.
풀고 가자.
네.
왜? 삼재가 끝나도 끝난다 해도 지, 자기 생일까지는 조심해야 되는 형국이거든요.
그쵸.
생일이 끝나야 삼재가 끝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치는 거는 한번 좀 막아두는 것도 괜찮다.
음.
대신에 을사년이 나쁘지 않아요.
네.
발전이 되는 해예요. 그리고 또 금전도 조금 만지는 해요. 새로운 부분의 시작이 될 수 있는 해예요. 대신에 이제 자기께 자기가 넘어갈 수 있으니까 구설은 좋아, 조심하고 사람은 조금 조심하자.
음. 네. 또 이십오 년에 운기가 선생님이 좋다고 해주셨는데 그러기 위해서 삼재풀이를 좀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은 건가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
음, 삼재가 끝났다고 완전히 끝나지는 않잖아요.
그쵸.
생일까지는 삼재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건강을 쳤어. 쳤는데 내년 삼재가 아니야. 계속 아프고 있는데 삼재가 끝났다고 할 수 있어?
없죠.
없잖아요. 그죠? 금전은 또 쳤어. 괜히 돈이 험하게 나갔어.
네.
그러면 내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죠.
그거를 좀 막아주는 게 좋지 않나.
그, 맞습니다.
네.
또 선생님이 해주시는 조언, 꿀팁을 꼭 이분들이 생각하셨다가 이제 삼재를 풀어야겠다 생각을 하시면 선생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네.
이어서 천구백육십사 년생, 이제 육십사 세 되시는 갑진생 분들입니다.
네네. 네네.
이분들 이십오 년 어떤가요?
어, 을사년은 어, 새로운 부분에 문서를 지신 분은 문서의 변화도 가질 수 있는 해야.
어,
팔고 새로 살아야 되는 부분이 될 수 있어요.
네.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요.
네.
이제는 이 시기점에는 뭐 문서에 뭐 땅 투기 이런 거보다도 월세 받아 먹고 살아야 되잖아, 이제는.
그쵸.
그죠? 그런 부분의 시기를 만들어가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까지는 문서의 변화를 가지거나 있는 돈을 조금 활성화를 만드는 시기, 만들어갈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는 즐겁게 좀 살아요. 열심히 살아왔잖아, 이제.
그쵸.
그죠? 자기를 좀 생각하고 가면 좋겠어.
음.
어, 자기를 좀 생각하고 자기를 위해 가는, 어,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네.
선생님이 또 오늘 용띠분들의 신년 운세를 봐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용띠분들 이십오 년에 잘 되라고 또 재수 받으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이십사 년도 아직 끝나지는 않았어요. 그죠? 마무리 잘 하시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너무 걱정하다 보면 더 힘들어. 힘들잖아.
그쵸?
그런 부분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는 을사년은 펼쳐갈 수 있는 해야, 발전이 있을 수 있는 해야. 그렇기 때문에 을사년 좋은 시기가 오고 있어. 이제. 이제 걱정 끝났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더 발전이 될 수 있다.
좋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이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